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러분의 코디네이터 빠시옹입니다. 제가 오늘은 며칠 전에는 이걸 바, 이런 디자인으로 바지를 입었었거든요. 근데 이거는 스커트예요. 꼼데 스커트. 좀 독특하죠. 근데 치마가 입체감이 좀 있는 스타일입니다. 약간 걸 크러쉬한데 그 대신 이런 걸 입을 때는 위에도 뭐 이렇게 부살아나는 거 입으면 안 되겠죠. 조금은 타이트한 걸 입어줘야 이렇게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치마가 너무 편하네요. 조금 키가 더 있어도 괜찮, 괜찮겠고, 뭐 이거는 기장은 밑에 이렇게 이 볼륨이 입체감이 있으니까 상대적으로 여기가 되게 날씬한 것 같아요. 어때요? 키가 조금 더 크면 더 이게 지금 육 센티미터 정도 되거든, 이 운동화가. 근데 이렇게 입으니까 어때요? 괜찮은가요? 제가 예쁘다 하면 안 되지. 언니들이 예쁘다 하고 주문을 많이 줘야지. 구독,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고. 여기가 되게 슬림해지는 것 같아요. 이게. 요거는 수입, 수입 가디건입니다. 되게 톡톡하네요. 신상이거든요. 요번에 들어왔는데 이게 보카시에다가 이렇게 배색 들어가는 작업이 굉장히 힘든 작업이거든요. 니트가. 이거는 울캐시입니다. 그리고 보풀도 생긴 소재가 아니고 굉장히 가벼우면서도 좀 도톰하면서 한겨울에도 코트 안에 이렇게 입고 뭐 다른 거 하나 입어도 되고 괜찮을 것 같아요. 제가 이 정도, 이게 제일 저는 하도 여기 사이즈 약간 나이도 있고 하니까 조금 큰 걸 많이 이렇게 선호하는 편이라 이게 삼십팔 사이즈거든요. 안에 나시 하나 딱 입고 잠그면은 매치, 너무 매티 같아가지고 보기 싫어. 띠록띠록 해가지고. 근데 이제 요게 약간 샤랄라 하면서도 좀 뭐 제가 뭐 가늘가늘한 걸 원하겠습니까? 가늘이게는 안 보여도 그래도 슬림하게는 보여야지. 근데 제 생각에는 뭐 야는 야대로 놀고 야는 야대로 놀고 야만 중요하면 돼. 야만 야만 정리해가지고 여기가 옷배가 좀 빠지면 그래도 나름 괜찮지 않아요? 이 정도 마주 오고 이 정도 되면 안에도 그렇고 퀄리티가 굉장히 고퀄리티입니다. 근데 이런 거 한 개 사놓으면 진짜 몇 년 있거든요. 뒤에도 보세요. 실이 좋아. 면이고 면처럼 돼 있는 캐시 울입니다. 혼방이라도 굉장히 고급스러운 옷이고 자켓 하나 값이나 마찬가지고 늘씬하게 입이네요. 또 다른 걸 입어보겠습니다.
이 아이도 요건 조금 더 젊어 보이죠? 영해 보입니다. 요거는 약간 배기핏하고 입어도 되고, 그 뭐 이렇게 입어도 상관은 없을 것 같아요. 그렇게 크게 나온 스타일이 아니거든요. 다 그런 시리즈라서 제가 같이 연결해서 입어보는데, 음, 캐주얼하게도 너무 난, 난하게 캐주얼한 게 아니라서 나름 괜찮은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바지하고 입어도 되고, 바지를 대볼게요. 이렇게 입어도 이쁘잖아요. 보세요. 괜찮죠? 항상 드리는 말씀, 한 집에서 옷을 사면 다 사놨던 거하고 다 써먹을 수 있는 거라 경제적이고 합리적으로 쇼핑할 수 있으니까 이렇게 입어도 괜찮네요. 색상이 이게 좀 워싱이 많이 돼가 연하거든요. 굉장히 이렇게 스판도 있고 사이즈 칠칠팔팔도 괜찮은 것 같아요. 뭐 팔팔 저, 저도 이거 갖다 뭐 장가시 안 입고 그냥 이렇게 입는데 간절기에 뭐 두꺼운 패딩을 입겠습니까? 근데 요거는 딱 입기 좋아. 맹글맹글하면서도 좀 부티난다 아닙니까? 이렇게 요런 거 관심 있는데 좀 뭐 가디건이야 천지지. 그렇지만 어떤 가디건 또 어떤 스타일이 어떤 패턴이 있냐에 따라서 옷에 또 컨셉이 많이 또 좌우되고, 이런 거 입고 또 여행 같은 데 가서도 이렇게 힙색, 이거 힙색 맞죠? 이렇게 뭐 여행 패션 됐다 아닙니까? 다 있는 기라 이 좁은 가게 안에. 근데 궁금해도 와도 별 볼일 없어요. 제가 보여주는 게 제 최상의 옷을 보여드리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여행 다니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괜찮죠? 좀 어울리는 것 같죠? 음. 너무 가슴이 많이 크면 좀 그렇지만 그거 아니고는 나시 이런 거 하나 입고 잠바처럼 이렇게 입어도 캐주얼하고 이 힙색이 또 한 없는 거하고 있는 거하고 또 어우러지는 느낌이 풀코디가 딱 되니까 더 좋네. 그리고 무기를 들이내 볼게요. 요새 젊은 사람들 이런 거 많이 입거든요. 반전. 땡땡이도 반전 있더라 아닙니까?
뭐 차박 이런 거 하러 갈 때 사진빨 잘 나오게 너무 시커먼 게 입는 것보다 자꾸 말을 안 듣노. 초를 칠해야겠다. 이따 치고 보세요. 뒤에는 모티브로 니팅이 돼 있어 가지고 굉장히 화사하게 입습니다. 여기다 뭘 입냐, 이렇게 참 그럴듯하게 제가 코디했죠. 보세요. 이렇게 이 바지도 좀 신상인데 이번에 새로 왔는데 약간 아방하게 앞에가 볼록하게 나와서 독특해요. 이렇게 입어주면 되는 기라. 색깔 괜찮죠? 배색이. 보세요. 이러면 딱 풀 코디가 되는 거라. 예쁘죠? 방석이 아니고, 방석 아니라, 아니라. 요새 이렇게 또 막 모티브로 해서 방석도 많이 나오고 이불도 많이 나오잖아요. 테이블보도 많이 나오고. 거기에서 착안한 디자인인 것 같아요. 디자이너들이. 참 희한하게 다 만들죠. 근데 이래도 또 괜찮다 아닙니까? 뭐 야상 이래 해가지고 너무 또 막 사파리 같이 막 거창하게 입는 것보다는 약간 루즈하긴 해도 캐주얼한 느낌이니까 어떤 언니가 입어도 다 입을 것 같아요. 팔팔 입어도 되고. 괜찮죠? 신상입니다. 가을 신상. 다시 샤넬로 입, 입을게요. 또 이 옷도 있어요. 샤방샤방하죠? 쪼리형으로 아며, 아, 이렇게 모헤어인데 이렇게 끝이 또르르 말리게 예쁘죠? 이런 몸, 이런 선이 몸이 좀 날씬하게 보이거든요. 약간 스피트한 청바지하고 입어도 되고 스판 바지 같은 거 하고 입어도 되는데 너무 또 그래 입으면 여기가 붉어지면 안 되고 약간 좀 박시하게 이렇게 루즈하게 이런 바지하고 같이 왕주머니 바지하고 같이 입어도 되고. 왕주머니입니다. 보사시하게 괜찮잖아요. 와, 피부가 환하게 보이죠? 응. 칙칙한 것보다 낫지. 그리고 안에 살색을 입어주면 돼요. 그러면 브라 표시 많이 안 나거든요. 살색 보세요. 안 나잖아. 여기에다가 검정을 입으면 안 되지. 그래서 제가 못 입어보는 겁니다. 사이즈는 칠십칠까지 가능합니다. 팔십팔은 너무 또 맺히게 보여서 안 되고 칠십칠 입으면 다 될 것 같아요. 색상 저거는 밝은 청에 돼도 되고 다 되는데, 야도 바이올렛에도 약간 판타스틱한 바, 이게 바이올렛입니다. 피부가 굉장히 약간 붉으신 분이 입으면 더 이쁠 것 같아요. 괜찮죠? 뭐 이런 치마 입고도 이렇게 해서 벨트 같은 거 해도 되고, 약간 처리해 중간 정도에 이렇게 처리해서 입어도 되고, 사이즈는 루즈하니까 진짜 입맛대로. 요즘 이제 이렇게 입다가 나중에는 목폴라 하나 입고 또 아우터로 이렇게 바깥에 걸치는 거로 해가 입어도 돼. 왜? 이게 따시거든 많이. 경상도 말로 따시다는 거 알죠? 따뜻하다. 응. 안에 목폴라나 흰 폴라, 스카프 같은 거, 머플러 같은 거 딱 처리하고 이렇게 입으시면 굉장히 따뜻하면서도 이쁠 것 같아요. 너무 어두운 것보다는, 그지요? 세탁은 우유 샴푸 하시면 됩니다. 이걸 뭐 틀에 안 넣고 그냥 우유 샴푸. 아시겠죠? 이제 좀 오늘은 제가 캐주얼로 많이 이제 준비했습니다. 가을이니까 또 야외로도 놀러 가고 추석도 다 돼가고 뭐 산소도 가고 이런다 치면은 이제 이런 것도 괜찮아요. 괜찮죠? 바지 가을 신상입니다. 다 이렇게 소매도 이렇게 다, 다 인지도 있는 옷입니다. 이런 건 세탁기 막 돌려도 되거든요. 이건 누가 입어도 다 어울리는 스타일. 괜찮. 맨투맨 티에다가 맨투맨 티도 굉장히 세련됐잖아요. 이 집에도 이런 것만 전문으로 하는 집이거든요. 조끼 같은 것도 괜찮고. 조끼도 사이즈가 커. 보세요. 제가 입어도 이렇게 쑥 하잖아. 그러면 여기서 기준해서 티 같은 것도 그렇게 입으시면 된다는 뜻이거든요. 이렇게. 요새는 뭐 프라다 조끼 이런 거 입는 게 별로 없고, 이렇게 줄이 티. 이건 아무데나 입어도 됩니다. 색상은 요 디자인도 있습니다. 요 색상. 제가 나름대로 코디를 했어요. 뒤에는 이렇게 돼 있고. 색깔 좀 나름 코디 좀 신경 썼지? 옷은 편하면서도 독특하고 언제 입어도 또 새 옷 입은 것 같은 느낌의 옷이 참 정이 가는 옷이거든요. 사람도 묵은 정이 났다시, 묵은 김치처럼 묵은 정이 났듯이 옷도 내하고 정이 들면은 저는 떨어져도 입어요. 구멍 내는 것도. 그 마찬가지 이런 스타일이 그런 스타일이라 약간 빈티지 하면서도 빈티지 헌옷 아닙니다. 약간 낡은 듯하게 자연스럽게 내추럴.
이거 팔십팔도 돼요. 팔십팔 반도 될걸요. 가슴 단변 이런 거는 뭐 완전 만땅 사각이잖아요. 근데 사각이라도 이렇게 돼 있잖아요. 완전 만땅이겠죠. 작으면 작은 대로, 크면 큰 대로에 맞는 옷이 이 옷입니다. 약간 일본식의 느낌에 비슷한 그런 느낌인데, 베네통이나 뭐 이런 거. 근데 베네통은 여기 그런 건 아니지만 그래도 요새 추세가 다 이렇게 줄이형으로 또르르 말리든지 너블너블 하든지 그런 스타일이 많이 유행하니까 자연스러움을 강조하는 뜻에서 잘 입어질 것 같아요. 그리고 잠바 입는 것보다는 뭐 이렇게 입는 게 더 계절적으로는 더 합당한 것 같고요. 자, 이 색깔도 있습니다. 다 같은 흐름인데 같은 회사 겁니다. 요새 이렇게 입기 딱 좋죠. 뭐 조끼 저거 하나 걸쳐도 되고, 회색 조끼나 뭐나 괜찮죠? 청바지 스판이고 이렇게 청바지하고 입어도 된다고 제가 이렇게 코디를 한 겁니다. 가, 개, 가격은 talking about 개인적으로 전화 주시면 언제든지 말씀드립니다. 세탁 용이하고요. 뭐 어떻게 세탁기 빡빡 돌려도 아무 상관없습니다. 고. 자, 이제 이제 득템 찬스. 이 보세요. 요거 세트로 팔만 원. 원가도 안 됩니다. 아시죠? 청바지 사만 원 했잖아요. 야도 비싸요. 이거 하나 가격입니다. 제가 다 이렇게 청바지 하나만 입으면 망하겠노. 코디해서 이렇게 완벽하게 퍼펙트하게 이렇게 세일하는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저는 한 개라도 더 팔라고 그러는 거예요. 그 대신 또 가져가서 입고, 아, 이 집 옷 참 질 좋더라는 그런 하나의 또 리액션을 또 받고 싶어서 그럴 수도 있어요. 그건 당연한 거 아닌가요? 안 좋으면 저도 이렇게 안 하지. 저 이렇게 입으면 참 잘 입어지겠다는 뜻에서 무조건 팔, 팔고 없애본다는 것도 아니고, 잘 입어서 또 소화를 시키고, 아, 이렇게 입으니까 너무 괜찮더라도 다른 옷 한번 찾아보자, 그런 차원에서 제가 이렇게 코디를 해서 이왕이면 시스템 간선이라고 이왕이면 잘 맞춰가 드리는 게 좋잖아요. 그죠? 이렇게 청바지 사이즈가 뭐냐? 이거는 이십구, 삼십까지 입습니다. 핏이 두말하면 잔소리입니다. 받아서 입어보이소. 제 말을 한번 들어보고. 자같이 앉으면 생각난다 아닙니까? 와 이랍니까?
누가, 아참, 누가 저한테 개그 아줌마래요. 제가 개그스러웠나요? 개그우먼을 희망을 꿈꾸는 건 아니지만은 저는 한 번도 그런 소리 처음 들어봤는데, 옛날에 고등학교 때나 중학교 때 막 우스갯소리 잘하는 친구 있다니까 자기는 하나도 안 웃고 본인이 말하는데 상대방이 막 웃는 거, 난 그렇게 되는 게 참 소원이었는데 저는 그런지 몰랐거든요. 어떤 분이 저 삼촌에 계신 분이 전화 왔어요. 전화 와가지고 물건 주문하시면서 저를 자, 닉네임이 뭔지 아, 아냐고 물어보더라고요. 난 모른다고 그러니까 뭐 그 댓글에도 누가 어떤 아줌마라고 이야기 안 했으니까. 근데 개그 아줌마래. 제가 개그를 잘하나요? 그래 똑똑하진 않는데. 이거 사이즈 얼마? 이십구, 라지 삼십까지 됩니다. 스판이고, 스판이 짱짱 짱짱 약간 이런데 약간 떨어지게 입으니까 괜찮아요. 입으세요. 그리고 이거 이제 두 장밖에 없어요. 다 나가고 사만 원, 사만 원. 세모시 원단입니다. 이거는 세모시 원단에 자수가 낮은 거고, 맞죠? 이것도 한 장 남은 거 삼만 원. 사이즈 팔십팔 언니야, 구십구 언니야 무조건 맞습니다. 안에 속바지 하나 있고 에스닉, 에스닉 원피스입니다. 이거 약간 덩치 있는 언니들도 입어놓으면 화사하게 괜찮아. 시커먼 거 입지 말고. 괜찮죠? 사만 원, 아 삼만 원. 아까 이게 두 가지 사만 원. 언니 이 바지 흰 티하고 입으면 얼마나 예쁜지 알아요? 진짜 완전 이쁘지? 봐봐. 이렇게. 이 바지 얼마게요? 삼만 원. 네, 다 유명한 이 집에 옷입니다. 아까 전에 제가 요거 보여줬죠? 요 마크 있죠? 마크. 응? 마크 어디 갔노? 마크 있다 이거. 있네. 계절에 맞게 사일합니다. 이거 이, 이 마크잖아요. 똑같죠? 똑같죠? 삼만 원. 바지 핏 진짜 예뻐요. 겨울까지 입는 바지입니다. 이거. 가을부터 삼만 원. 이런 청바지하고 입어도 예쁩니다. 이상으로 이번에 설명하는 건 다 설명했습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또 더 많은 옷으로 찾아뵙고 인사드리겠습니다. 설명도 더 열심히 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내일 뵙겠습니다.